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단TV의 신단입니다. 오늘은 이거 우리 동네 사람들을 학교에서 못하니까 제가 갖고 왔습니다. 와. 그런데 제가 원래 얼굴을 보여주고 촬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여러분, 이 년이 무슨 년인지 아나요? 바로 2022년입니다. 제가 학교를 갔다 왔는데, 근데 무슨 소리가 들리냐고 조금 이해해주세요. 여러분, 우리 동네 사람들 만들어 보셨나요? 제가 학교에서 만들고 왔는데 이거 몇 일 전에 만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먼저 표면에는 그 구급대 운전해주시는 아저씨하고 그냥 사람하고 여기 소방관 아저씨가 불을 끄고 있네요. 우리 동네 사람들 보러 가보실까요? 고고싱! 아, 잠깐. 고고싱 하기 전에 저는 편집을 못해요. 그러니까 좀 인정해주세요. 어? 열고, 고고싱 열고. <laughs> 여기에 먼저 사람들 있죠. 사람들부터 소개를 해줄게요. 먼저 의사 아저씨, 의사님, 미용사, 여러분 미용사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우체국 아저씨, 그 다음에 선생님, 잠깐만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환경보관 사람, 그 다음에 경찰 아저씨, 그 다음에 간호사, 그 다음에 소방관, 불 끄는 소방관, 삐, 그 다음에 그 뭐지? 아, 구급대 운전해주시는 아저씨도 같이 있습니다. 이게 캐릭터 소개 끝! 이제 옆을 보면 따라라라 너무 길어요. 카메라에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먼저 여러분 제가 경찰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경찰서. 그 다음에 여긴 우리 집. 아, 됐다. 으악. 그리고 또 여기는 뭐였지? 병원. 그 다음에 여기는 소방서. 여기는 우체국. 이게 끝입니다. 놀아보러 고고싱! 아, 잠깐만, 잠깐만. 고고싱 하기 전에 제가 뒤에도 보여드릴 게 있어요. 먼저 우체국을 한번 읽어볼게요. 아빠가 우체국에 갔었는데 나도 꼭 한번 가보고 싶다. 히히. 이거 웃음이에요. 웃음. 그 다음에
다오니 얼굴 뭘 발랐어?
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할머니가 조금 걱정이 많아가지고 잠깐만요, 여러분. 아니요, 저 마르고 갈게요.
머리도 제대로 안 말랐어.
왔습니다. 으야, 으야, 으야. 왔습니다. 이제 이거. 오빠, 오빠 내 집이라 내 손, 오빠 내 집, 오빠랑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 얼굴이 나와서 조금 인정해주세요. 오빠, 나 집이라 오빠랑 집이라 아, 아빠입니다. 죄송해요. 아빠랑 오빠네 집에 갈 때 오빠 잠깐만요.
아, 사촌 집에 갈 때 소방서를 봤었거든요. 잠깐만요. 오빠 집에 갈 때 소방서를 봐서 기분이 좋았다. 처음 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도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 내 다리가 부러졌을 때 병원을 갔을 때 엄청 울었다. 끝이고 우리 집에는 아빠, 나 같이 살아요. 이러다 일이 너무 많아서 나도 같이 도와줄 때도 있고 아니면 아빠 혼자 할 때도 있고요. 이게 다 읽은 겁니다. <laughs> 이제 어? 아, 너네들 왜 여기가 있어? 왜 여기가 있지? 의사는 여기 역시. 여러분 펴볼게요. 보일라나 모르겠네. 잠깐만요, 여러분. 보여요? <laughs> 안 보일 것 같은데. 먼저 한 개씩 해보겠습니다. 한 개씩, 아우, 죄송해요. 한 개씩 놀이를 해보겠습니다. 경찰 아저씨 나와주세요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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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경찰서 아저씨. 그 다음에 우리 집에는 없습니다. 우리 집에는 이 환경보용 아저씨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식사 시간이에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